매생이 굴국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요리세상입니다. 제철 매생이 가지고 매생이 굴떡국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2인분이에요. 2인분인데 매생이 한 팩에 굴, 생굴을 김장할 때 굴 사서 냉동시켜 놓은 굴인데 요즘에 시중에서 사는 것보다 더 탱글탱글하죠. 요렇답니다. 제철에 제철 굴 요렇게 해놓으면은 요게 200g 이거든요. 대파 곱게 다져서 파기름을 내서 매생이 굴떡국을 만들 겁니다. 떡국은 2인분 요 냉면기에 한 8부 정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매생이 굴떡국의 육수는 다시마 4쪽 가지고 깔끔하게 채반에 흐르는 물로 이렇게 씻으면 됩니다. 매생이는 이렇게 해서 손질이 참기름으로 파기름을 내서 매생이하고 떡국에는 국물이 많이 안 들어가서 요 국물이 떡국 분량만큼 넣습니다. 육수가 끓으면 떡국하고 굴을 같이 넣어줍니다. 굴하고 떡국을 같이 넣어서 멸치액젓 한 큰술 넣어서 간을 맞춰줍니다. 나머지 간은 소금 한 꼬집 넣습니다. 끓으면 매생이 넣습니다. 매생이 넣고 매생이 풀어지면 다 된 거거든요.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. 맛있어. 이렇게 해서 매생이 굴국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